처음 노라는 것이 생겼을 때는 늙었다는 말이 아니고 노련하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노인이라는 말은 인생의 풍파를 많이 겪고 살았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침에 내가 인사말 기회가 있을 텐데 어떻게까지를 이야기해 주는데 머리가 복잡해서 모르겠고 해서 다시 이제 AI한테 세 가지만 요약해 주라 하고 부탁을 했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노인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혜나 힘든 일을 갖다가 솔선하는 거랍니다. 먼저 자기가 먼저 하는 거고, 세 번째는 뭐냐 하니까 남에게 봉사하는 세 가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 내가 솔선하는 것하고 봉사하는 것하고 어찌 다르냐 하니까, 봉사하는 것은, 솔선하는 것은 남한테 잘 보이려고도 할 수 있지만은, 봉사하는 것은 남을 위한 따뜻한 마음씨가 없으면은 봉사가 안 된다는 그런 대답을 해줍니다. 요즘 AI가 얼마나 똑똑한지, 내가 그러면은 맹세기 고성향교 전교로 있으면서 요 세 가지 중에서 제대로 실천한 게 한 가지라도 있는가 하고 되짚어. 그런데 이제 노인 하면은 기로연 하는데, 기로연이라는 말은 노인을 즐겁게 해주는 그런 잔치가 기로연인데, 요 기자가 즐거울 노자를 안 쓰고 버릴 기자를 쓰면은 노인이 귀찮으니까 버린다. 우리 고래장 들어봤죠? 예, 그 이제 늙어서 쓸데없다고 이제 버리는 그런 그 대상이 안 되도록 노력해 주시고, 노인이 되는 게 반드시 즐거운 일만은 아니고 이런 무거운 책임이 주어지는 그런 그 나이가 되니까 여러분들, 내가 했던 이야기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라도 실천하신다면은 후배들이나 자손들이나 또 이웃 사람들이 존경하는 그런 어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뜻이 깊습니다. 오늘 이 행사를 주관해 주신 심상정 고성향교 정교님, 그리고 허종수 유도회장님을 비롯한 또 김건순 청년유도회장을 비롯한 우리 유림 우리 어른들 오늘 다 오셨는데.
기로연 행사에 참석했고 축사도 했고 또 기로연 행사도 함께 했습니다. 세월이 또 흘러서 오늘 제 친구 같기도 하고 한해 후배님들 기로연 행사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예. 우리 고성을 이끌어가는 이 지도자들이요, 정말 병신생들이 많이 계셔요. 보니까 이왕 둘러보니까 정말 우리 고성의 리더가 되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다시 한번 기로연 축하드리고요. 우리 심상정 우리 선생님은 저하고 같은 마을에서 살고 계십니다. 정말 이 지식도 박식하고 잠을 봤습니다. 우리 하일이 난 자랑스러운 분이시기도 합니다. 조금 전에 AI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우리도 실천해 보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우리 마지막에 우리 군수님이 인생은 70부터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73살 되신 분이 군수를 하고 시간 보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특히 우리 오늘 또 기로연을 통해서 평상시에 또 보고 싶은 분들 많이 만나 뵈서 반갑고요. 예, 우리 저희들 의회도 여러분과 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11명 의원이 다 오셨거든요. 그래서 혹시 생활하시다 우리 의회는 뭐 오시냐 하면은 여러분 의견을 합니다. 그래서 생활하시다 불편한 일이 계시면은 각 지역구 의원들이 계십니다. 언제든지 협의해 주시면은 또 좀 어려운 일을 조금 더 큰 일을 제한해 오십시오. 제 의장실은 항상 문이 열려 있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의 의견을 잘 귀담아 듣고 군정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 도의원도 함께 하셨습니다. 예, 아무튼 저희들이 선거적인 군의원 11명, 도의원 2분, 우리 국회의원 이렇게 해서 우리 군수님은 자치단체장이고 해서 여러분들을 잘 가까운 곳에 잘 모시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우리 사회를 보신 우리 이상자 의원님, 삼선 의원님을 만들어 주신 우리 근순 씨가 사회를 보니까 더욱 좋아 보입니다. 예, 또 내일 모레 좋은 일이 있다고 그러는데 행복한 일만 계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부터 행복한 일만 계시기를 기원드리면서 병신생들의 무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근 군수님, 그리고 최을석 군의의장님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희 70세 맞이한 병신생 기로연 대상자들을 위해 이처럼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고성향교와 고성군의 따뜻한 정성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기로연은 예로부터 장수를 가리고 어른을 존중하고 아름다운 전통으로 오늘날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귀한 문화입니다. 여러 사회의 품격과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저희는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지난 세월을 되돌아보면 앞으로도 후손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새롭게 합니다. 또한 지역 발전과 화합을 위해 작은 힘이나마 보태드리고 고성군의 밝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또한 고성 모든 분들께 뜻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기로연이 우리 모두에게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축복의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헌빈례입니다. 주인이신 전교님이 큰 손님에게 첫 잔을 올리는 의식입니다. 향교 여성유도의 회원님들이 집사가 되어 술잔을 준비하겠습니다.
저 술통 이름이 내산자, 의뢰할 때 대자 살레라고 하는데 지금 100만 원 줬습니다. 정동이죠. 다 정도는 아니고 높이 사는 거 보니까 밖에 모양만 됐어.
전교님께 술잔을 전달 후에 마시겠습니다.
이쪽으로 마시고.
그 다음은 빈작 주인례입니다. 큰 손님이 술을 따라서 주인에게 전교
듣는다마는 멈춰 없는 이 말길 지나오 자운마다.
깻잎이 그리워도.